이렇게 쇼케이스 현장을 찾아와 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비투비의 이민혁 씨가 기자님들 앞에서 첫 번째 솔로 앨범을 선보이게 됐는데요. 오늘 쇼케이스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다고 들었습니다. 부디 좋은 내용과 또 예쁜 사진으로 쇼케이스 현장 담아주시길 기자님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오늘 행사의 간략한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오늘 쇼케이스의 주인공이죠. 이민혁 씨가 등장해서 기자님들께 인사를 드린 다음 또 포토타임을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토타임 후에는 첫 번째 솔로 앨범 허타존의 수록곡인 너도 나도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특히 이 곡은 어, 같은 소속사 동생 그룹인 아이들의 소연 씨가 피처링을 한 곡이라고 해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. 너도 나도 무대 이후에는요, 오늘 쇼케이스에 대한 이야기를 짤막하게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이어서 이민혁 씨의 첫 번째 솔로 앨범 타이틀곡 야의 뮤직비디오를 감상하신 후에 기자님들께 최초로 공개되는 야 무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, 최초 공개되는 신곡 무대와 관련해서 당부의 말씀 한 가지를 전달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신곡 음원 공개가 오늘 저녁 여섯 시에 있습니다. 따라서 잠시 후에 최초로 보여드릴 신곡 야와 너도 나도의 무대 영상은 오늘 저녁 여섯 시 이후에 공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무대가 끝나면요, 신곡 야에 대한 이야기 짧게 들어볼 거고요. 바로 기자님들의 질의응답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께서는 이 시간을 적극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오늘 쇼케이스의 주인공이죠. 비투비 이 기 리더이자 매력적인 메인 래퍼에서 솔로 아티스트로 화려하게 변신한 이민혁 씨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혁 씨 나와주세요. 오늘 발표된 컨셉 이미지나 트레일러 영상 보셨나요? 어, 저도 보고 왔는데요. 그 속에 이민혁 씨는 정말 섹시하고 차가운 이미지였는데 네, 잠깐 이야기 나눠본 이민혁 씨는 정말 원래 그 부드러운 이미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냉정과 열정을 오가는 모습인데요. 이민혁 씨 다시 모시고 포토타임 진행을 해볼 텐데요. 포토월이 다 내려오면 이민혁 씨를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고 또 민혁 씨가 이번 솔로 앨범을 위해서 화려하게 변신을 한 모습을 보니까요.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네.